대만군이 이천이십칠 년 인민해방군의 침공 가능성을 두고 올해 사상 최대 규모로 확대한 한광 사십일 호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진 기자입니다.
대만군이 지난 구일부터 실시된 한강훈련의 일환으로 타이베이 지하철을 활용한 실전형 병력기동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전투용 중화기로 무장한 병력이 실제 지하철에 탑승해 시가지 내 전개 훈련을 진행한 것인데요. 이번 훈련에는 기관총과 스팅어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유탄 발사기, 대전차 로켓 등으로 중무장한 병력이 투입됐습니다. 대만군은 유사시 지하철을 병력 수송과 도시방어의 핵심 수단으로 삼겠다는 전략으로 중국 인민해방군이 수도 타이페이에 헬기와 수송기를 동원해 강습할 경우 대만군은 병력과 장비의 빠른 전개로 신속히 적을 격퇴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대만 정부가 미국에서 도입한 최신 전차의 실사격 훈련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미 육군의 주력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투입됐던 지상 최강으로 불리는 에이브럼스 전차입니다. 중국의 군사적 위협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미국과 대만 간 군사협력 강화를 대내외에 과시하려는 의도로 풀이된다고 일본 니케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KFN 뉴스 김은진입니다.